바로 들어 주세요. 생각해 네. 네르토키야 나니 모키나이 세노 젠젠? 젠젠 나니모. 나니 오! 진짜 네 일본에서 같이도 히토리에 아. 호에토대 아, 자, 지토는 럭키 넘버가 자기한테 행운을 가져다 주는 숫자가 있다아 세노. 단단. 오. 멤버 하나씩 비밀이 멤버한테 아직 얘기를 못한 비밀이 있다. 세, 노 빙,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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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맞다. 오, 오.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laughs> 자, 아마이 크리스마스는 오모이데가루 달콤한 크리스마스 에피소드가 있어요. 세, 노 네. 오. 오, 레래 이쁘네. 자, 지금. <목소리나>

맞측 멤버 는나카데 니영구가 우마이 우마이다 멤버 중에서 자기가 일본어 제일 잘한다 세노 멤버노 탄조비오 챔부 고이다 멤버 생일을 다 외우고 있다 세노 <laughs> 오 대모 <laughs> <데모>. 자 측이 니와마다 미세테이나의 지분은 미료 팬한테 아직 보여주지 않은 자기 만의 매력이 있다. 세, 네, 뭐 아토데 미떼미타이 또 모임왔어. 그래. 아이. 자 라이브中. 라이브 추 다이시바이시타코 라이브 할때 엄청난 실수를 한적이 있다. 아, 나이... 세, 네. 후타리 사닌. 아, 다 아름가봐. 사닌 요닌 저이 캔카시타라 지분카라 사키니 아야 싸우면 자기가 먼저 사과한다. 세, 세노 띵동 아니 그 타령이 그동주동하는 성질 자신의 사투리노 토끼 토크이나 포징그가루 잡지 촬영할 때 자기만의 뭐 특별한 포즈가 있다 새노띵동은광상은매차키리는듯요자 키워노의 여루 타이나또오모가 오늘 저녁에 뭔가 먹고 싶은 게 있다 세, 노오뭐 이마 뭐 알았어? 해불러요. 아, 해불러요? 어, 잘해봤어요. 자, 고이크스 시즈몽리 0 0 솔직히 니 구타해봤시다. 거짓말 없이 했습니다. 세, 아, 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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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없이 했습니다. 자, 소식따라 인코센스 조사 퀴즈 드립니다. 이때 니모 퀴즈. 네르 터키와 나니모 퀴나요. 다네가 오디시더키. 분이야, 분이야, 분이야. 잘때 아무것도 안 입는다. 네, 아메리카 스타일을 했을까?

話ミツに何をしたいちょっとやばいやつですかやばいやです。なぜいつか、いつか話します。ここは知ってますかウンガンさん。ここは知ってますかああ。そしてら秘密じゃないじゃん。どんなメンバーでのアーティストやん。ウンガンさんの秘密はあ、そう何いことそれそれ、みんなが知っていますけど。何ですかそれ、ウンガンさんの。 本当の時は41歳です。いつかウンガンさんの秘密を楽しみにしてます。甘いクリスマスの思い出がある。ハイコマンクリスマスエピソードがいった。ソンジェさんから聞いてみましょうか。

こと,ことを夢で見ました <noise> あ夢でなんだ,だ<夢>なんだ夢だ夢じゃんあの日で起きて起きて,起きてすごく悲しかったんですクリスマスでした全然来ないんだじゃあアイドルにはやっていけないことがあると思うアイドルを仕上げることがあると思う一人しか何ですかあ僕の考えは

ですかアイドルもアイドルもアイドルも全部キモいですね。うんこんとここは同じ人間。でもピッチリて結構いろんなことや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なんか変顔とか。はい。大丈夫ですかアイドルとして。あ変顔大丈夫です。変顔ガー好きです。見せてください。変顔。変顔好きです。それは人間 <S <S。

12.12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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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3.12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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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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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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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あ、ここはちょっと食べて。そして、プニエルに。あだ、大丈夫です。プニエルに、ごめんね。誕生日は3月12日です。3月1十日。3月12日。ああ、だ見せていない自分の魅力がああ、シビル。ああ、シビル。ああ、みんなあ何の魅力ですか、まだ。 見せていない魅力でて？あ、僕は勇敢さんが最後に聞きましょう。はい。最後に最後にはい。あ、魅力は？確かにいますありますけど、もうなんか見せれないないですよ。なんでですか？あ、ここまで。あ、ここまで。体の中でありますけれどもなんか。 普通にそれは見せるできるかめダメです大事なことですからやばいですよねじゃあここまでしますはい次あれですかああ僕は눈빛ビちょっとカメラくださいじゃあ次次僕は僕は 매력고 어 질문이 뭡니까 알려지 알려지자 얘기 안해아 얘기 안 해준, 매력. 아, 얘기 안 해준 매력. 아, 비밀 아 진짜 매력 매력 아 이게 매력. 근데 말도 마치겠아마치마치다와 복근호 매력구가 아아하나하나 여기서 있겠네. 말하기 참아지다네 아직까지 <laughs> 아다 <난다>. 감사합니다. <laughs> なんだ。ソンジん、の魅力は。実は僕英語の実力が超上手いんですけどね。英語できますか？はいですですけど、それを見せ見,見せたくないですよね。何で？超かっこかっこよくて。

살인미소 됐어. 아 살인미소? 사츠진 애가오? 사츠진 애가오? 할수 있어요. 하지만 나 와르 와르는 그룹이네요. 진 사람을 죽일 순 없으니까요. 살인미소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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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 부탁드립니다. 아, 특이 아, 력 매력 자기까지안보여력 매력 매력 붙네르 저도 아직 제매력을 찾고 있어요. <웃음> <웃음> 오, 외쳐 갖고 이 지마. 오, 금 있어. 아 지분 뭐 지분노 미력으 받아 사가시데 맞 보이네. 아. 고 응광 상대스. 지분노 미력. 한판 하게 습니다 아, 지분 미력. 고코력 기대してますけど。 아 망했다. 아. 고코다 타모 고. 아?

석캐 됐어. 니그네임펀뭐 아르자. 난 오스트레일리아 피트커스. 에. 캐. 닥상. 리나 때 타이엔 됐었네. 아예 타이엔. 간판 되거든 타이엔. 말해 봐. 간판 되거든. 야 라이브 추 다이시바이시다 코토가 아르. 하이. 음. 타투 봐 창섭군 아르. 난데스. 아예 아보 부쿠다치의 비투비가 아~ 처음에 때 데뷰 데뷔 라이브? 데뷔, 데뷔 라이브시대. 아~ 부가 헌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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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여이 치여이 음이탈을 온갖 대자 땅을 빼고 하지 헌터니 치여이 그때 라이브에서 라이브 아~ 나쁜 상상을 하게 해! 민나 오시다잊어리어리시다 잊어버리지 마어버리지마다어리지마어리지마다잊어버리다 잊어버리지 마리더다지마다어버어리다잊어버다리어다 やっぱりメンバーの失敗も自分の自分の失敗だ、はい、自分のせいだ、はい、僕がもっと頑張ります皆さんいいんですけど、他のメンバーもちょっと喋るように時間をください僕も舞台ではじゃなくて、握手会握手会,握手会であずっとずっとなんか学生だけ来た,来たけど、ずっと勉強頑張ってね。 勉強頑張ったね、勉強頑張っ急におばあさんが来て、おばあさんがって、僕がおばあさんが勉強頑張って、おばあさんに。おばあさんに。おばあさんかな何て言ってましたおばばさん、何て言いましたえ勉強ありがとう面白います。じゃあ、ボトありますか のエピソードとか僕は僕のズボンが。ああ。破れちゃいました。でもそれ結構あるじゃないですか、ライブの時に。でも、ミニアムとかあですちょっとズボミな感じとどんな形で僕は赤いパンツで、ズボンの色が青。あ、ラセンボブル。ブルブルブルでしょ。 黒のズボンが破れて赤パンツがファンましたちがこれを震えていましたけど俺のパンツ見てそれでパンツそのままずっと最後まではいもちろんですその時韓国の大きい番組 어, 저희 앞뒤로 나... 걸그룹 분들이 아다 모니터하고 시 마이트 오시러인 네. 전부 걸그룹가 이때 손오토 티카라 윈혁코가혼 레드맨. 라또마닉네임과 아드나가 라뚜마나, 아마 라뚜자, 아키라도자아키마 라뚜자, 아오마 라뚜자, 라마라또자오마 라뚜자, 아오마 라뚜자, 아이오마 라뚜자, 아키오마 라자 아키오마 라뚜자, 아키오마 라뚜자, 아키오마 라뚜자, 오마 라뚜자, 마 라뚜자, 아키오마 라뚜자, 마 라뚜자, 마 라뚜자, 마 라뚜자, 마 라뚜자, 마 라뚜자, 마라자마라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은광상좋은광상때 매차 다이시나 모드 됐어, 빅스비를. 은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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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기 모드 됐어. 나가 오, 가 오. 부 챔부. 챔부. 아, 민재 쯤 민재 때 그라 사이. 오, 엑스 됐어. 아, 됐어, 까라 진지하게. 진지하게. なぜなぜウケるウガンさん、ウガさん、本当に昔のことこれ、本当に自分が今、宇宙で一番かっこいいと思って本当に、本当に真剣に、本当に、ずっと笑わせる心から本当にします。

せーの。せーの。おお。かわいい。雑誌に。ああ、本当に。雑誌で。<laughs> おお。かわいい、かわいい。セクシー。あかわいい、かわいい。ああ。ミルクが。ああ、い多いですね。じゃ、さんけさん。僕はただ髪型をちょっと使いますけど。ちょ、ちょちょっと、これ。うん、うん。なんか、こんな感じ。 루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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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 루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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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 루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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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오케이. 자 사이고 은강상 모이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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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가모이가 모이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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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